아삭아삭 달콤하고 새콤한 무생채 만들어 볼 거예요. 저는 칼질에 자신이 없어서 먼저 채칼로 무를 채 썰어주고요. 소금에 절여줄 건데요. 보통 10분, 15분 절이라 그러는데 저는 이 절여지는 정도가 마음에 안 들어서 한 2시간 정도 절였거든요. 무가 좋아서 그런지 잘 안 절여지는 것 같기도 해요. 먼저 물기를 살짝만 짜서요. 고춧가루로 색을 입혀줬어요. 고춧가루는 조금 덜 넣었거든요. 요 정도 색깔. 고춧가루를 덜 넣었지만 간은 맛있게 해야겠죠? 멸치액젓과 생강 넣어줬는데요. 저는 생강을 조금 많이 넣었거든요. 다진 마늘도 넣어주고 식초랑 설탕도 넣어줬어요. 이거 간 할 때요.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 조금씩 맞춰가면서 간을 봐가면서 액젓이나 설탕 그리고 식초를 추가해주세요. 제가 생강을 많이 넣은 거는요. 남자친구가 조금 추위를 많이 타서 몸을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생강을 좀 더 많이 넣은 거예요. 맛있게 버무려서 간이 맞다 싶으면요. 예쁘게 용기에 담아서 깨를 뿌려줍니다. 이렇게 하면 오! 덜 매운 무생채 완성!